전 세계인이 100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기존형 양변기와 발명 특허 악취 빨아먹는 양변기 영상 비교입니다. 화장실 용변 시 용변 냄새를 영상 표현 못하여 쑥 연기로 대체 시연하였습니다. 양변기 위 유리는 용변자의 둠으로 보시면 됩니다. 보시다시피 왼쪽 전 세계인이 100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기존형 양변기는 100여 가지의 세균 및 악취가 화장실 전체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. 그러니 용변자 본인은 물론 후임자도 본의 아니게 100여 가지의 세균 및 악취를 맡지요. 오른쪽 발명 특허 양변기는 악취가 계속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 외부로 나올 수 없으며 흔적을 남기지 않는 양변기, 가족 건강에 도움되는 양변기, 외부의 아무 변형 및 장치도 없이 자동 센서에 의해 원피스 치마형 양변기, 발명 특허 양변기 사용하시면 100세 인생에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할 수 있으며 보약보다 더 중요한 양변기가 될 것입니다.